이미 소문을 들으신 분도 있겠지만 군옥각을 재건할 생각이에요. 재료를 먼저 구해온 세 분께는 제게 질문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우리보다 순위가 높은 사람을 모조리 해치우면 우리가 일 등이 되지.
명예서하 진군은 손수 성계를 건설하여 각종 진귀한 보물을 보관했다고 해.
내가 처리할게. 얼음 분신, 계율에 따라 행하리.
이렇게나 클 줄이야. 천근은 좋게 넘어 보이는 돌을 어떻게 옮기지?
걱정 마. 이 정도 무게는 나한테 아무것도 아니야.
이번 재료 준비 시합의 새 우승자는 여행자 운근 북두씨입니다.
이제 약속한 보상을 드리죠. 너희가 급히 금전적인 도움이 필요할 때
뭐가 어떻게 된 거야?
우리도 너 혼자 위험에 맞서게 둘 순 없다고.
차가운 얼음의 화신!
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.
물속에 들어가기 전부터 다친 상태여서 별로 힘 안 들였어.
만약 귀찮지 않으시다면 기사 수행을 지도해 주실 수 있나요? 조, 좋아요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어쩐 일로 같이 온 거야? 평소에 노엘이 다른 사람이랑 쇼핑하는 건 거의 못 봤는데.
저와 명예기사님은 아직 그런 사이 아니에요.
내 이름은 데인슬레이프. 나한테 무슨 볼일 있나? 나도 너와 같은 여행자야. 네 목적은 가족을 찾는 거지만 난 심연에 맞서기 위해 여행 중이지. 심연 교단이 이 폐허에 관심을 가졌다면 그 장치를 그냥 지나치지 않았을 거야.
끌었어. 자, 결국 심연 사도는 못 만났네.
모든 게 끝나면 나도 집에 가서 쉬어야지. 그럼 일단 작별 인사를 하지.
아, 여행자. 너희구나.
그 유적이 심연교단에서 은밀히 지키고 있던 건가 봐요.
여기 경비가 허술한데? 이야! 근데 저 신상은 손에 뭘 들고 있는 거야?
어서 그 유적으로 돌아가서 거꾸로 된 신상이나 파괴하지. 운 좋으면 심연 사도를 만날 수도 있어.
여전히 짜증나는 낯짝이군.
누군지야?
심연의 파도 소리.
사람 살려! 십자자가 사람을 때리네!
공주전하.
대인과 함께 나를, 그리고 심연을 막지 마. 오빠도 나처럼 종착지에 도착하면 이 세계에 남겨진 진실을 보게 될 거야.
가버렸어. 네 동생이 너한테 종착지로 향하라고 한다면, 헤이, 좋아, 가서 보여주자고.
Yes.